베리의 헬로토이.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은 메카드볼에서 트윈캐논 드라코스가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이 드라코스는 예전에 우리 메카니멀 시리즈를 많이 본 친구들이라면 알겠죠? 스핑크스와 그리폰이 합쳐진 그리핑크스! 이렇게 둘이 합체가 되는 걸까요? 그럼 베리와 함께 빨리 이번 편도 보러 가봅시다. 슝슝!
아칸이 트럭으로 변했어.
저건 아칸이 변한 게 아니라 스타터야.
스타터?
메카드볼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강력한 에너지 장벽으로 감싸여 있어. 메카니멀은 에너지 장벽을 뛰어넘을 때 힘을 많이 쓰게 되는데 스타터를 이용하면 훨씬 적은 힘으로 돌파하면서 남은 힘을 전투에 쓸 수 있지.
그러면 아칸은 어디로 간 거야?
궁금하면 직접 스타터를 던져봐.
아. 메카니멀 고! 아칸이다! 됐어!
에이! 아칸 힘이 진짜 넘쳐 보이는데? 힘차게 드리프트!
우와!
굉장하다. 몸에서 에너지가 솟구치는 기분이야.
정말? 아휴, 이 스타터를 뺏겼으면 큰일 날 뻔했구나.
그래도 진짜 중요한 건 메카드볼과 메카드볼 세터의 실력이란 걸 잊지 마.
그 용의 여의주가 메카드볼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저희가 훔치는 거라면 자신 있지만 또 그 녀석들이 나타나서 방해하면 어떡하죠?
파키라 가지고는 그 애들을 당해낼 수가 없어서.
이런, 왜야? 이 녀석들이 누구 탓을 해? 지들 실력은 생각 안 하고.
나는 드라스.
나는 코스. 합쳐서 트윈캐논 드라코스.
아, 뭐요? 이 요상한 것들은 양념반 후라이드반이요? 암수가 붙어있네?
뭐라고?
잠깐만요. 트윈 캐논이라면? 캐논 타입의 메카니멀?
네. 하지만 캐논보다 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이러고 있으니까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가 생각나네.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훨씬 낭만 있고 재밌었는데.
마보리단의 첫 만남썰, 과연?
혹시 괴도 홍비?
아, 네가 내 흉내 낸다는 좀도둑 백산이구나.
누가 흉내냈다고 그래? 일은 내가 먼저 시작했거든.
먼저 하면 뭐해? 훔친 양으로 보면 내가 한 수 위거든. 근데 여긴 웬일이야? 설마 옥포도 때문에?
너도? 안 돼. 그거 내 거야.
하! 먼저 가져가는 사람이 임자지.
누가 죽이라 한대. 넌 어쩌다 도둑이 된 거야?
부자 되려고. 그것도 세상에서 제일 가는 부자.
나랑 똑같네. 우리 같이 일해보는 건 어때?
하! 됐거든요. 어? 어?
꽉 잡아! 가자!
옛날에도 혼비백산에 대해서 도망가는 건 똑같네, 똑같아.
홍비, 백산, 너희를 체포한다!
그런데 갑자기 이때 별안간 천둥이 내려치는데,
전부터 두 사람을 지켜봐왔다. 부자가 되고 싶나? 그렇다면 이 메카드볼을 찾아서 나에게 가져와라.
왠지 키라얀이랑 닮은 것 같은데?
그럼 시작해볼까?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메카드볼 셋!
아이고야, 양념반 후라이드반이 아니라 1+1이네.
마보리단처럼 1+1! 용과 박쥐 메카니멀인데요.
아빤 이런 거 있으면 같이 가시지.
그런데 갑자기 왜 옥조각 전시회?
아, 아빠가 이 전시회 주최자시거든. 저건 메카니멀?
저기 있다! 코스, 가자!
안 돼! 이건 절대로 안 돼!
아저씨 비켜요. 다쳐도 책임 안 집니다.
안 돼!
괜찮습니까?
아, 네. 전 괜찮은데 저 조각상을 못 찾으면...
걱정 마세요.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날아가는 용의 여의주를 찾기 위해 열심히 달려가는 아칸. 달리고 또 달린다.
일단 녀석들의 에너지부터 뺏어야겠다. 메카드볼 미사일 발사!
미사일이야! 피해!
마보리단! 좋은 말로 할 때 조각상을 돌려줘!
싫다면 어쩔 건데? 정 원하면 힘으로 뺏어 보든지.
어떡하지? 싸우다가 부서지면 안 되는데. 좋아. 그렇다면 조각상과 내 메카드볼 전부를 걸고 대결을 하자!
메카드볼 전부를 건다고? 딴 말하기 없기다.
걸려들었어. 너희 마보리단은 언제 싸워도 자신 있으니까.
이제 진정한 드라코스의 힘을 보여주겠어! 드라스!
코스!
뭐지? 이 불길한 느낌은?
강력한 캐논으로 날려버려라! 트윈 캐논 발사!
캐논 두 개가 합쳐졌어요!
아칸 블레이드 쉴드!
이럴 수가. 캐논이 있을 줄은 생각 못했는데.
어쩐지 순순히 대결에 응하더라. 큰일 났다. 이러다 조각상의 메카드볼까지 뺏기게 생겼어.
아니, 아직 방법이 하나 있어. 메카드볼 세트! 메카니멀 고!
그렇지! 우리에게 스타터가 있잖아. 바이트울프 에너지 많이 가져와.
그래 봤자야! 트윈캐논 발사!
고독한 하울링!
베리의 메카드볼 사전 드라코스. 양념반 후라이드반 1+1 메카니멀. 보라색 드래곤 형태의 드라스, 빨간색 박쥐 형태의 코스로 평소에 두 개의 메카니멀로 있다가 배틀을 할 때 합체한다. 분리되어 있을 땐 드라스의 홍비가, 코스는 백산이 도맡아 조종하게 되는데 합체하면 둘의 조종석도 합쳐진다. 메카드볼을 쏘는 캐논 타입의 메카니멀로 두 개의 캐논의 힘이 합쳐진 트윈 캐논을 발사하기 때문에 파워가 2배!
간다! 마보리단을 물리쳐야 해! 근데 무슨 캐논을 저렇게 많이 쏘는 거야? 아! 나방 모양의 로봇이다! 불나방 메카니멀 파이모스의 도움! 한편 키라얀은 또 뭔가를 꾸미고 있어. 설마 키라얀도 스타터를? 이번엔 부둣가에서 배틀이 펼쳐진다!
메카드볼 12화 부둣가의 대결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